안녕하세요. 행복한 인생 만들기 이서진 박사입니다. 여러분, 현재 일어난 일들을 어떤 저항도 없이 잘 받아들이고 있으신가요? 현재 상태에 만족하시나요? 그렇다라고 대답하시는 분은 지금 매우 좋은 상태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여러분은 인생길에서 일어난 일들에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우리에게 좋은 일들이 일어나면 기쁜 마음으로 역시 인생은 살만하다고 즐거워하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통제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면 어떠신가요? 이런 상황에서는 슬픔, 분노, 화, 걱정, 불안, 두려움 등의 감정을 조절하기 어려워집니다. 또 이럴 때 처음엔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더욱이 자신의 과오가 아닌 타인으로 인해 생긴 일이라면 마음속에 원망이나 분노 등의 부정적인 감정이 자리 잡고 이것이 우리를 괴롭히게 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 뇌에서는 두려움에 반응하는 편도체가 매우 활성화됩니다. 활성화된 편도체는 이성의 뇌인 전전두엽의 기능을 억제하게 되고요. 즉, 문제 해결을 위해 필요한 일을 계획하고 의사를 결정하는 전전두엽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수행하지 못하므로 일을 하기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가장 먼저 우리의 감정을 추스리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편도체를 안정화시켜 전전두엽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자신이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 일어났다면 다음에 7단계 과정을 시도해 보세요. 첫째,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세요. 둘째, 그 일을 피할 수 없는 일이라면 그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 위해 노력해 보세요. 단, 1, 2번 과정에서는 해결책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1, 2주의 충분한 시간을 갖고 차분히 자신의 마음을 달래주세요. 셋째, 현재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해보고 기록해보세요. 넷째, 주위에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그 일에 대해 상의해보세요. 더 나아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전문가를 찾아보세요. 다섯째, 그 일에 대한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을 찾았다면 그 내용을 자세히 기록하고 정리해보세요.
여섯째, 긍정적인 마음으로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쉬운 일부터 실행해 보세요. 그리고 점점 난이도 있는 해결 방법들을 처리해 가세요. 일곱째, 결국에는 일이 잘 해결될 것이라는 강한 믿음을 갖고 계속 행동하세요. 이 과정에서는 조급한 마음을 버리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충분한 시간을 갖고 천천히 해결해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자주 밀려드는 부정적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끊임없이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해 보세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일의 해결책에 집중하고 지속적으로 행동하다 보면 그 일은 결국 좋은 방향으로 잘 풀릴 것입니다. 인생 문제를 해결해 가면서 행복한 인생 만들어 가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꼭.